안녕하세요, 김프TV입니다. 오늘은 플렉 두 번째 시간, 은신 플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플렉은 뭐 은신 자맹 기술이 굉장히 좋죠. 지금 현재는 미노스 프라임에 와 있고 진급이고요. Mayhem 단계는 뭐 플렉한테는 좋은 요런 모디파이어를 선택했습니다. 플렉의 스킬은 감마버스트나 은신이나 동일하게 치명타율을 올려줘서 치명타율을 계속 맞춤으로 인해 가지고 스킬 쿨이 계속 돌고 그로 인해서 데미지를 더 주는 똑같은 방식으로 작동을 합니다. 먼저 헌터 스킬에서 흔적 남기지 않게 하고 헤드 카운트는 감마버스트하고도 동일합니다. 근데 행성간 스토커 중첩을 두 개밖에 안 줬습니다. 요거는. 그 다음에 사냥꾼의 눈, 그 다음에 한 쌍의 송곳니, 요걸로 인해 가지고 이제 추가 발사체가 4발에 한 발당 더 나가게 돼 있고 25% 확률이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은신을 했을 때 3발까지는 무조건 치명타가 들어가죠. 그리고 헤드 카운트에서도 거의 3발에 한 발당, 흔적 남기지 않게 해서도 3발당 한 발 정도, 그런 확률로 탄이 차거나 액션 스킬 쿨다운이 감소가 됩니다. 은신 플렉은 계속해서 은신을 쓰는 게 주요 목표거든요. 그리고 스토커 스킬에서는 이제 그 포식자의 갈망, 요걸 5개까지 줬습니다. 만약에 치명타를 못 맞춰서 쿨 타임이 안 돌았다 그러면은 플렉은 또 위험에 처하기 때문에 딜을 또 많이 줄 수가 없죠. 그래서 이제 포식자의 갈망을 5개를 다 줬고요. 그리고 생존을 위해서 상처 핥기 하고 주랭랑 뭐 이런 걸 자체 복구 시스템 이런 걸 줬고요. 스토커에서도 이제 마지막 스킬까지 다 줬습니다. 그 다음에 가장 위험한 사냥은 어차피 하나를 주나 3개를 주나 지속시간은 120초로 동일하지만 3개를 올렸을 때 총기 데미지가 25% 증가합니다. 그래서 badass mob이나 좀 더 강한 몹을 죽이고 나면 2분 동안 이 스킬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무기 데미지에 계속해서 그 25% 추가가 붙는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또 은하계 그림자에서 치명타 데미지를 15% 올려줍니다. 그리고 메가보호 마지막 헌터의 마지막 스킬에선 치명타 확률 20% 올려주죠. 그러니까 은신을 해서 쏘고 나서 은신이 풀렸을 때, 자맹이 풀렸을 때도 5발에 한 발은 치명타가 들어가게 됩니다. 그러면 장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이제 신규 DLC나 뭐 추가 Mayhem 6단계 이상에서 드랍되는 아이템들이 나오기 전에는 뭐 이게 거의 플렉한테는 요런 거, 악랄한 역마차, 뭐 사악한 해일 곱하기 25짜리 이런 게 엄청 좋았죠. 이런 무기. 그 다음에 제 7의 감각도 좋고요. 요거는 이제 저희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건데 7의 감각 요런 거는 이제 플렉한테 좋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속사수 퀘스트템이긴 한데 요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이제 역마차나 요런 걸 써도 나쁘진 않은데요.
최근에는 정말 쓸 수 있는 무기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서 좋습니다. 플렉 같은 경우는 뭐 중화기도 좋고, 그 다음에 역류는 계속 이어져서 이렇게 브레인스토머처럼 들어가는데 그게 계속 치명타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식의 진주에서 탄창 용량 54%가 되면 13발짜리 같은 경우 20발 정도까지 늘어납니다. 그러면 요걸로 이제 적에게 피해를 줬을 때 탄창을 갈 일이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헌터 시커를 이제 속성, 수류탄도 속성으로 준 이유가 세 발을 빨리 쏘고 나면, 은신으로 해서 세 발을 쏘고 나면 은신이 풀립니다. 그때 이제 추가로 데미지를 줄 수 있게 하려고 했고요. 그 다음에 그 속성 무기들을 쓸 때 역류 이런 거 쓸 때 보면은 가디언 랭크 아마겟돈에서 이제 상태약과 종류 하나당 5%의 추가 데미지를 받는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속성 효과가 많을수록 추가 데미지가 더 들어가게 되죠. 그래서 여기 브레인스토머 같은 경우는 냉기 데미지가 또 플러스가 됩니다. 그러면 전기, 냉기 겹치는구나. 요거를 부식으로 만약에 바꿔줄 경우 부식, 방사능 이렇게 4개가 들어감으로 인해 가지고 20%의 추가 데미지가 더 들어가게 됩니다. 매수된 역류 같은 경우는 쏘게 되면 몹들끼리 이렇게 연계돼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. 그래서 중첩이 빨리 쌓이고 지식의 진주하고도 이제 그 궁합이 좋은 그런 무기죠. 그리고 제가 이제 파밍한 것도 있지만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것들하고 그 다음에 외국 유튜버분 세이브 파일을 받아서 거기에 있는 무기들하고 이렇게 짬뽕이 됐습니다. 그래서 요런 단발형 쉴드하고 임시방편 쉴드, 그 다음에 헌터 시커, 요거는 저한테도 있었지만 세이브 파일에도 있어가지고 다 속성별로 넣었고요. 지식의 진주 같은 경우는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게 있고, 그 다음에 스택봇 요런거, 현상금 사냥꾼하고 클래스 강화는 현상금 사냥꾼하고 스택봇 두 개를 사용합니다. 스택봇 같은 경우는 이제 치명타 공격이 성공하면 치명타 공격이 실패할 때까지 무기 데미지가 증가를 하거든요. 거기다가 이제 밑에 데미지, 그 다음에 제이콥스 무기 치명타인데, 제이콥스 무기를 플렉은 많이 쓰죠. 그래서 역마차라든가 뭐 명징성, 그 다음에 스컬매셔, 보이지 않는 위협, 결혼초대, 요거 다 이제 그 제이콥스사 총이죠. 제이콥스사 총들이 쓸 게 많습니다. 근데 오히려 지금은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역류가 꽤 재미집니다. 역마차하고 역류 두 개를 사용하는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플렉 같은 경우는 역류를 쓸 때는 몹들이 많을수록 좋습니다. 그래서 진급으로 일단 했고요. 보면은 계속해서 은신 쿨이 돌죠. 역류를 썼을 때. 자, 그러면 역마차. 이제 역마차 같은 경우는 그 확장팩이 없으신 분들, 요런 분들한테는 좋습니다. 예. 은신의 이제 쿨타임은 역마차가 더 빨리 도는데요. 보면은 탄은 잘 차지 않습니다. 그게 이제 역마차 자체가 이제 탄창 용량 자체가 적기 때문에 이 흔적 남기지 않기 위해서 보면은 탄약 추가 확률이 36%지만 탄창에 탄약이 한 개가 추가되는 겁니다. 그래서 세 발일 경우 그냥 한 발씩만 계속 차고요. 이렇게 보면 더 이상 안 찹니다. 이상하죠? 근데 역류 같은 경우는 이건 브레인스토머구나. 탄이 계속 20발을 유지가 됩니다. 20발이. 딜은 어느 게 더 잘 들어온다, 뭐 어쩐다 말하기는 좀 애매하고요. 그러나 요거는 시원시원하죠. 역마차 같은 경우 천천히 이렇게 쏘면. 그래서 과거 이제 확장팩이 나오기 전 에는 거의 최고의 무기가 아니었을까. 요거 25짜리 구하기 진짜 힘든데 많이 나와봤자 뭐 12, 13 뭐 그 정도 아닙니까 이거? 저는 역마차 이거를 파밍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다행히 저 외국 유튜버 분이 세이브 파일 올린 거 몇 개를 제가 다운받아서 봤거든요. 그랬더니 요게 하나씩은 다 들어가 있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플렉을 오랫동안 플레이 하신 분은 요걸 다 어디서 구하시는 거 봅니다. 예. 자, 요런 식으로 보면은 나쁘지 않습니다. 은신 플렉. 자, 은신쿨이 계속 돕니다. 요렇게. 역마차도 좋고 역류도 이제 몹들이 많을 땐 이렇게 역류. 그리고 이제 치명타가 좀 덜 들어갔다, 그래서 쿨 타임이 모자르다 할 때는 이렇게 수류탄 하나씩 던져주시면 됩니다. 이 헌터시커가 쫓아가면서 이제 치명타를 줍니다. 예, 총알을 쏘는 게 데미지보다는 치명타를 계속 치명타를 올려주기 때문에 스킬 쿨 타임을 유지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. 물론 몹이 이제 한두 마리 이렇게 남을 때는 수류탄을 하나씩 던져주면서 그렇게 쏘시면은 또 운영하시기에 나쁘지 않고요. 이것도 세이브 파일로 제공해 드릴 건데요. 감마버스트 플랫? 그거 세이브 파일은 인기가 없더라고요. 제가 그 영상에서 이제 세이브 파일을 제공한다 이렇게 얘기를 안 해서 그런가, 여기에는 이제 레어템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플렉에. 그리고 독점어가는 제가 한번 넣어봤습니다. 요거는 파밍을 했는데, 이번에 이제 보면 명징성을 사용해 보셔도 그렇고, 독점어가를 사용해 보셔도 이게 다 총의 기믹 자체가 이제 그 점착탄이면서 도탄이 나는 그런 기믹이잖아요.
근데 그 도탄 나서 들어가는 게 다 치명타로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, 예, 치명타가 하여튼 잘 터집니다. 그래서 이제 독점어가 요것도 그 자동이면 굉장히 좋을 텐데 자동은 파밍이 안 됐습니다. 예. 그리고 플렉한테는 뭐니뭐니 해도 중화기는 역병전파자가 짱인 것 같습니다. 보면은 이제 스킬 쿨 타임이 돌아서 만약에 은신이 된다, 이렇게 은신을 한 상태에서 쏘게 되면 이게 다 치명타로 들어가고, 세 발이 중화기니까 세 발이라 그래도 엄청난 데미지를 주겠죠. 그리고 이렇게 몹이 좀 적게 남았다 이럴 때는 명징성, 이런 식으로 충분히 강합니다. 그 다음에 임시방편의 고유 속성 자체가 이제 쉴드가 파괴되면 5초 동안 모든 데미지의 면역 상태가 되기 때문에, 게다가 탄환 비패 같은 경우는 30% 확률로 탄환을 흡수해서 탄에 또 탄약에 추가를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여기 있는 몹들을 다 제거했는데, 샷건이 총 220발이죠. 209발, 11발 사용한 것처럼 이렇게 탄수가 줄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은신플렉도 나쁘지 않다. 은신플랙 굉장히 좋습니다. 그렇다면 남은 거는 이제 레크플렉도 한번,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것도 이제 세이브 파일로 제공이 되거든요. 여기에 이제 레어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요것들 확인하셔서 필요하신 것만 쓰시고 나머지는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